힘껏.
아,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제가 요즘 자주 보는 웹툰이 하나 있어요. 굉장히 재밌는 웹툰인데요. 바로 1초라는 웹툰입니다. 이 웹툰은 소방관들의 이런 노고를 정말 잘 표현한 만화인데요. 저는 정말 이 만화를 보고 아, 소방관들 진짜 힘들겠다. 그리고 정말 노고가 있구나. 그리고 지금 국가직으로 변환하라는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그 소방관분들이 힘든 이유가 여러 가지 있다고 해요. 첫 번째는 이제 불과 관련 없는, 화재와 관련 없는 여러 가지 잡 업무들이 되게 많다고 하죠. 문 따달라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 정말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초기 진화가 좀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초기 진화가 좀 되면은 소방관분들이 와서 진화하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 초기 진화 할 수 있겠죠. 왜? 지금 아파트나 이런 데 의무적으로 미니 가정용 소화기를 꼭 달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저희 집 앞에도 이렇게 눈에 띄게 소화기가 있는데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소화기 써본 적 있으세요? 옛날에 제가 어디서 체험하면서 한번 써봤는데 핀을 뽑고 그 다음에 앞에 노즐을 잡고 이 손잡이를 잡는 데까지만 해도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왜? 무거우니까. 게다가 이걸 잡으면은 이 분말 소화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앞에 이게 불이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 잘 보이지도 않고, 물론 열심히 하면은 다 꺼버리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저는 되게 불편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야기할 이 제품은 이런 불편한 부분들을 다 해결을 했더라고요. 분말이 아니고 액상이에요. 그래서 이 나가는데 막 이렇게 퍼지는 게 아니고 정말 물로 이렇게 쫙 이렇게 이렇게 물총 쏘듯이 대포 쏘듯이 쫙쫙 나가서 원하는 지점에 불을 끌 수가 있고 무게도 가벼워요. 그리고 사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꾹 누르고 있을 필요도 없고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소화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도 안전 이야기네요.
일단 호스가 없어요.
아, 호스가 없고, 예.
이 호스 없앤데 200년이 걸렸어요. 자, 안전핀을 뽑고 기존하고 똑같아요.
없고, 네.
총을 쏘듯이 누르면은 나갑니다.
나가고,
예. 그리고 얘가 상당히 멀리 나가, 한 5m 이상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불에서 멀리 쏠 수 있잖아요. 어떻게 초기에 빨리 대응하느냐, 소화기는.
그쵸, 그쵸, 그쵸.
그게 소화기의 근본적인 목적이고, 이제부터 사용자 중심의 소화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이게 손잡이를 누르면 얘가 고압가스가 터져요.
네.
터지면 압이 여기 나오겠죠?
네.
그럼 여기가 액체가 있어.
네.
쫙 밀고 나겠죠, 이렇게. 그럼 어디 나가? 일로 나가잖아요.
네네네네.
전 세계에서 ABCK를 하나로 쓸 수 있는 소화기는 우리가 유일합니다.
그러면 요 소화기 실제로 한번 제가 쏴볼 텐데요. 사실 이때 긴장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 실내에서 잘못 쏴서 여기 난장판 되면 어떻게 하지? 라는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잡고 이쪽 앞쪽으로 해서 타겟을 잡고 이 아래쪽을 해서 누르면은
예. 힘껏.
아, 이렇게 되게 오래 가네요.
네. 예, 한 20초 나갑니다.
양이 많지 않아도 정말 가볍고 되게 단순하고 이 시야 확보도 너무 잘 되고 좋은 거예요. 실제로 불이 나면은 이렇게 효율적인 소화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 이거를 사라 마라 이런 게 아니고 진짜 일반인들에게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이런 소화기들을 만드는 업체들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정말 이게 좋다면은 아마도 우리 이제 일상 이런 주위에서 많이 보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쉽게 사용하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열심히 찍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봬요. 안녕! 근데 그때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되게 편해요. 그리고 가벼워요. 이 담당자분 말씀으로는 좀 아이들이나 뭐 노인분들 혹은 이렇게 장애가 있는 분들도 되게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되게 많은 개발을 했다고 하니까 좀 많이 퍼져서 뭐 소방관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이건 결국 우리에게 도움되는 거죠.